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음, 이번 영상도 지난주 사랑의 콜센터 관련 영상입니다. 영상이 다소 늦었습니다. 어, 왜 사랑의 콜센터 관련 영상을 안 올리나 하고 궁금해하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조금 영상이 늦었습니다. 음, 이번 영상은 제가 영탁 씨하고 김응수 씨 관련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제가 정직하고 올곧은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사랑의 콜센터에 김응수 씨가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참 재밌겠다. 제가 그 전주인가에 그 아는 형님이 출연한 김응수 씨를 봤는데 예능감이 뛰어나더라고요. 나이 드신 분으로 이 정도의 예능감 갖기가 힘든데, 아, 그래서 사랑의 콜센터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재밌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재미있었습니다. 김응수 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재미있는 그런 장면을 많이 연출하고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에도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탁 씨와 김응수 씨의 인연은 영탁 씨가 꼰대 인턴이라는 드라마에 뭐 까메오 출연이라고 봐야 되겠죠. 준수식품이라는 그 드라마상의 식품회사의 차영식 과장이라는 역할을 받으면서 두 사람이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 모두 굉장히 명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그런 컨셉을 가진 두 사람이 만났으니 얼마나 재미있게 무대가 꾸며질까 하고 기대를 했었는데 그 기대에 크게 실망을 주지 않고 잘했습니다. 두 사람이. 근데 또 이날따라 또 영웅 씨 노래가 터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 뭐 마스터 기계에 크게 의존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백 점이 나오면 기분이 좋죠. 그래서 영탁 씨가 노래를 불러서 이곳은, 이곳, 서울 이곳은이라는 노래를 불렀죠. 서울 이곳은 노래를 불러서 백 점을 받아서 소고기를 턱 받았어요. 그러니까 바로 김응수 선배께 줍니다. 이런 모습이 아름답죠. 게스트에게 선물을 두둑하게 드려서 돌려, 돌려보내는 거, 우리 트롯맨 식스도 좋고 제작진도 좋은 일이죠. 이걸 게스트에게 선물을 두둑히 줘보내는 건 아주 좋은 컨셉 같아요. 좋은 컨셉. 그래서 그 선물을 받고 나니까 찬원 씨가 그 마스터가 점수가 이상하다고 자꾸 그러다가 믿어도 되냐 그러다가 영탁 씨가 선물을 받아서 주니까 지금도 이 마스터님을 안 믿냐 그러니까 이제는 믿는다 그러면서 또 웃음을 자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영탁 씨하고 김응수 씨는 두, 두 사람이 바람 바람 바람을 불렀어요. 바람 바람 바람. 근데 김응수 씨가 의외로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처음에 나와서 사실 노래 불러본 적이 있냐 그러니까 맨날 껌껌한 데서만 노래를 부르다가 밝은 데서 이제 노래를 부르니까 굉장히 심판받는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 그러더니 이거는 엄살이었어요. 의외로 노래를 잘해요. 그러니까 영탁 씨 백 점 받았죠. 두 사람이 부른 또 바람바람 바람이 또 백 점을 받은 거예요. 뭐 결과적으로 이 두 팀이 일 등을 했습니다만 이 두 팀이 일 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개를 또 들고 난 이제 오늘 볼일 다 봤으니까 퇴근해야 되겠다고 나가니까 또 뭐 이런 게 다 사실 재미로 보는 연출이지만 그게 순간 순발력이라는 거죠. 예능에서는 굉장히 순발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김응수 씨가 또 혼자 영영이라는 노래를 불렀죠. 근데 이 노래도 제법 잘해요. 그러니까 제가 대충 이렇게 보면은 개그맨들 노래 비교적 많은 사람들이 노래를 잘해요. 개그맨들은 정말 재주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개그맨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 보셨지만 결혼 작사 이혼 작곡 출연진들은 정말 노래를 못했었잖아요. 근데 이 김응수 씨는 조금 본인이 약간의 개그끼를 가지고, 약간이 아니죠. 많이 개그끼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김응수 씨 어, 노래를 제법 잘했어요. 영영이라는 노래. 근데 영탁 씨 아버지도, 아버님도 이 영영이라는 노래를 많이 부르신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 많이 불러줬다고 그랬나요? 그랬는데 이 노래를 부르니까 아버지가 불러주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영탁 씨가 그날 굉장히 하여튼 김응수 씨하고 커플이 돼가지고 노래하는 동안에 영탁 씨가 늘 뭐 명랑하고 쾌활하지만 그날따라 많이 기뻤던, 즐거웠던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도 인연이 됐었고 또 두 사람이 워낙 통쾌하고 밝은 사람이니까 두 케미는 뭐 커플은 더 이상의 뭐 케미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유쾌하고 통쾌하고 정말 상쾌했던 두 커플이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으면서 앞으로 김응수 씨가 그 예능계의 블루칩으로 떠, 떠오른, 떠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김응수 씨는 연기도 잘하지만 연기를 하기 위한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하고 이 김응수 씨는 평상시에 자기의 뭐 가치관이라고 그럴까? 철학이라고 그럴까? 이런 것을 확실히 갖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좀 언뜻 언뜻 이제 방송에 출연해서 하는 거 보면은 그런 얘기를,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공부도 좀 동양 철학이라고 그럴까지는 없지만 하여튼 동양 그 사상이나 의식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생활도 그렇게 가지고 있고 자기가 할 말은 하고 그것도 이제 상처나지 않게 위트 있게 그런 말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김응수 씨가 출연했던 사랑의 콜센터는 많은 사람을 재미있게 해주고 또 영탁 씨도 두 사람이 케미가 맞으면서 그날 두 사람이 일 등을 했잖아요. 영탁 씨가 오래간만에 일 등 하지 않았나 싶어요. 영탁 씨는 이상하게 그 노래 잘하는 사람이 그 마스터하고 그 잘 그게 안 맞는지 음역대가 안 맞는지 점수가 늘 안 나와서 최저 점수 맨날 본인이 육십 몇 점 맞았다고 그 그냥 그거를 뭐 자랑하듯이 명랑하게 맨날 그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자기가 최저 점수 나온 거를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하기도 쉽지 않은 사람인데 영탁 씨는 그 얘기를 계속 뭐 하더라고요. 좋은 거죠. 본인이 못한 거를 이렇게 못했다고 스스로 이렇게 자꾸 밝히는 거 굉장히 저는 밝고 명랑하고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사랑의 콜센터 지난주는 영탁 씨하고 김응수 씨 데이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고맙습니다.